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 마술사입니다. 자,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젓가락을 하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자, 나무젓가락이 있고요. 자, 앞뒤 아무 이상이 없는 나무젓가락이 있죠. 여기서 하늘에 있는 사랑을 훅, 여기도 사랑을 훅, 사랑을 세 개를 훅 해서 하나, 둘, 셋, 짜잔! 앞뒤 생기나는 하트 마술입니다. 그런데 훅 다투었다 훅 하며 사랑을 날려버리고 없습니다. 그러나 다시 뿅 하이를 하고 뿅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가 사랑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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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 짜잔! 다시 생겨나는 하트 마술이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자매지 조경자 마술사였습니다.